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목요일 아침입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셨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 어느 곳에 있든지 지켜주시고, 또 이제 우리 병원에 속한 성도들은 출근을 했을 것이고 하고 있거나, 아니면 또 우리 성도들 있는 곳에서 지키시고 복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고, 이 날씨는 여전히 가을 같지 않지만 그러나 반드시 폭염은 계절의 변화 속에 가을에게 지게 되어 있어요. 흘러갑니다. 시간은 하나님이 주장하십니다. 그 하나님 바라보시면서 이제 일상으로 돌아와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삶, 축복의 삶을 살아가십시다. 말씀 봅니다. 마태복음 19장 23절부터 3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9장 23절에서 30절 말씀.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 잘 아는 말씀인데 제가 이 부분에서 <laughs> 우리 사람들이 놓치는 부분들이 뭘까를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있겠더라고요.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말씀을 했어요. 근데 우리는 자꾸만 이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는 표현을 안 된다라는 표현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 않았나 싶어요. 주님의 말씀은 안 된다라고 한 게 아니에요. 어렵다는 겁니다. 자, 이건 무슨 이야기예요? 어려워도 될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안 된다 그랬으면 이 심각한 건데, 어려우니라 그랬기 때문에 어렵지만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하신 것이라 믿습니다.
그런데 이 말 속에 무슨 의미가 담겨 있겠어요? 당시 부자들을 생각해 보면 유대 율법 속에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들은 십일조도 했을 거예요. 어떤 바리새인들은 정확한 십일조를 했잖아요. 소득을 얻어요. 그 소득을 가지고 할 뿐만 아니라 농사를 지었는데 예를 들어서 파를 10뿌리 캤으면 한 뿌리는 드리고, 뭐 쌀을 10말을 소출이 있었으면 한 말 드리고, 그 다음에 박하, 이 향신료 아니에요? 회향 이런 것들, 그런 것들조차도 뭐 박하나 향신료 같은 거는 농사 지어봐야 얼마나 짓겠어요? 텃밭처럼 가꾸겠지만 그 중에서 딱 해서 십일조를 구별하고, 오늘날은 그렇게까지 안 하잖아요. 소득이 있어도 이 소득은 내 생활비하고 상관이 없는 소득이니까 내가 다 갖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는 그냥 내 생활과 관계되는 것 중에서 뭐 이렇게 남들에게 알려도 될 만한 건, 남들이 알 만한 것만 하는 그런 시대도 되고, 아니면 뭐 그냥 내가 굳이 십일조를 드려야 되냐 그러면서 안 하는 시대이기도 한데, 이렇게 철저히 십일조 생활도 하고 헌금 생활도 하고 구제도 했단 말이에요. 그 중에 얼마나 떼서 항상 구제하고, 부자기 때문에 그걸 그러면서 율법주의자들이니까 했어요. 그런데 그걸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형식적이고 외식적이고 자기의 결정권으로 하는 것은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것이 뭐래요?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이 말씀이 이어나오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예요? 주님을 따르는 길이 뭐냐? 새로운 삶의 길이라는 거예요. 내가 결정권을 가지고 있고 내 규칙대로 하는 것이 구원에 이르고 영생에 이르는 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칙에 순종하는 거라는 겁니다.
뭐 십일조를 정확하게 뗀다거나 아니면 떼먹는다거나 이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법칙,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삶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그 길이라면 모든 것을 버리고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버린 자, 이렇게까지 아주 극단적 표현이잖아요. 이 정도로 버린, 그건 누가 있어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창세기 12장 1절부터 나오는 대로 그 밤에 불렀어요. 부르시니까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나오는 거예요. 이게 구원의 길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부자, 돈 많은 부자일 수도 있고 마음이 교만한 부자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돈은 없어도 마음이 아주 교만하면 그거는 뭐 이 부자 반열에 들어가는 거예요. 돈이 많아도 겸손하고 하나님의 법칙 앞에서 모든 것을 드릴 줄 안다면 그건 구원에 이르는 인생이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처럼 말이죠. 그래서 오늘 성경이 가르쳐주는 건 뭐예요? 진실한 신앙이 뭐냐? 그래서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된다는 이야기가 바로 여기에서 나오는 거예요. 신앙생활 40년을 하고 50년을 하고 뭐 60년, 70년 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고 떠나갈 수 있느냐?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듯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살고 하나님 한 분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그런 인생인가? 참 신앙이 있는가를 돌아봐야 한다는 겁니다. 자, 추석도 지났어요. 명절도 지났고 이제 가을 바람이 불기 시작을 할 것이고 본격적 추수의 계절이 될 것인데, 이때에 우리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추수를 무엇으로 할 것인가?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수 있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서 진정 믿음에 부요한 자가 되십시다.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같은 인생을 살아가십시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그런 신앙인을 찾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아는 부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겠느냐 말씀하시는 것, 어렵다고 말씀하셨지 안 된다고 하신 것이 아닌 것을 기억하면서, 부자라고 천국 못 가는 것도 아니고 가난하다고 천국 가는 것도 아니고, 진짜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한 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은혜와 그 사랑 때문에 본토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나는 인생인지, 내가 주도권을 쥐고 있는 인생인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주도권을 드리고 하나님 제일주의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참 믿음의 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석 명절을 지냈습니다. 목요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생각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 이 가을에 진정 풍성한 믿음의 추수를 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 인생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 기쁨과 감사와 소망 가득하도록 오늘 이 냉천골 아침 말씀 묵상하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기름 부어주시고 안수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된다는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의 믿음의 자리가 어떤 자리에 있는지를 기억하고 바로 믿음의 자리로 돌아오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니다. 386장 만세반석 열린 곳에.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숨어 있으니 원수 마귀 손 못 대고 환난 풍파 없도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주소서.
죄에 매여 죽을 인생 편히 쉬기 바라니 주의 가슴 넓은 품에 내가 찾아 안기네.
만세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주소서. 이 땅 위에 평안 없고 기쁜 일을 몰라도 주 예수의 참사랑을 내가 이제 알았네. 만세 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주소서. 험한 풍파 지나도록 순풍으로 도우사 평화로운 피난처에 길이 살게 하소서. 만세 반석 열린 곳에 내가 편히 쉬리니 나의 반석 구주 예수 나를 숨겨주소서.